Hi guys, 오늘은 어, 보레이 뺑오 단지 안에 이렇게 좀 어떻게 협조를 부탁해서 이렇게 안에 실내를 좀 찍을 수 있게 됐어요. 근데 공사 중이지만 이렇게 딱 둘러보면은 굉장히 진짜 부지가 큽니다. 부지가 커서 어, 여기 들어와서 한번 실내, 공사 중이지만 실내 살짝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Let's go! 자, 일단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 일단 아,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큰데 살짝 어, 공사 중이라서 잘 이렇게 표면적으로 잘 안 보이니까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가 거실, 거실 같은 이렇게 크게 돼 있을 것이고 이쪽에, 이쪽에 보시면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층고가 큽니다. 한국에, 한국에 비교해도 이 정도면 층고 진짜 클 것 같은데요? 한 삼 미터? 좀 넘을 것 같은데 삼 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거실에서 보시면은 여기 앞쪽에 조경, 아마 이쪽에 조경이 들어갈 거예요. 막, 어, 뭐 여러 가지가 아마 조경이 하겠죠. 뭐 수영장도 있을 것이고 연못이 있을 것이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거실에서 딱 앉아서 창문 보면은 이제 딱 그런 풍경을 보면서 티타임인가? <laughs> 티타임 한 잔. 여기가 지금 일 층 손님방입니다. 손님방. 손님방. 손님방이면 조금 작잖아요, 원래. 근데 아, 굉-, 뭐 안방처럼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 화장실도 당연히 안쪽에 딸려져 있고, 그리고 이런 방이 또 하나 옆에 일 층에는 두 개, 두 개가 저쪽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dining room, dining room입니다. Dining room. 그리고 저쪽 라인이 어, 앞쪽, 앞쪽 바 있는 kitchen, 그리고 안쪽에 또 들어가 보면은 어, 주방, 뒷주방이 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게 부지가 굉장히 커서 요 실내는 그렇지만 바깥쪽, 아까 주차장 쪽에 이렇게 오프닝 때 나왔었는데 주차장 쪽 옆에 보면은 메이드 집이 또 따로 조그맣, 또, 아, 조그맣지도 않아. 크게, 크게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층 거실, 이 층 거실, 거실인데 앞쪽에 보시면 베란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 있어요. 근데 저 베란다가 여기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제 안방, 안방으로 가실 텐데 이 층 안방입니다. 자, 이 층 안방. 안방. 이게 일단, 일단, 일단 방이고, 그리고 베란다가 굉장히 커요. 굉장히 저쪽까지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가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딱 들어와서 안방 오면은 창문, 거대하게 창문 딱 있을 것이고, 여기 옷방, 옷방, 옷방 일, 옷방 일인데 일단 한번 보세요. 일단 한번 보세요.
자, 옷방 일, 일입니다. 근데 뭐 옷방, 옷, 그 드레스룸인데 지금 내가 자고 있는 방이랑 비슷한 사이즈래. <laughs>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크고, 그리고 또 하나 옷방 이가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란다가 이렇게 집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베란다가 있고, 옷방 이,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이게 그 욕조, 욕조가 있는 화장실, 욕조가 있는 화장실인데, 어, 화장실도 진짜 커요. 진짜 크다. 아, 진짜 방 같네, 방. 화장실이 아니라 방 같아. 음, 그 정도로 굉장히 커요. 아, 일단 어, 이렇게 돼 있고 이 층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삼 층도 똑같은 구조로 돼 있어서 어, 이, 삼 층은 똑같아요. 똑같아서 섹션을 나눠서 쓰시는 거고, 어, 그리고 여기 대지가 한 대략 한 칠백에서 팔백 평 정도 됩-, 됩니다. 칠백에서 팔백 평 정도 되는데 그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저기 지금 다 지붕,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나요? 지붕 씌운 데는 다 팔린 집입니다. 이 집의 가격을 어떻게 들었는데, 어, 유, 얼마요? 육백삼십 불? 아니, 육백, 육백삼십만 불? 육백삼십만 불에 팔렸답니다. 그럼 육백삼십만 불이면은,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와, 굉장해요. 굉장해요. 자, 자, 오늘은 이렇게, 어, 큰 집, 보레이 뺑우에서, 뺑우 단지에서 제일 큰 집들, 제일 큰 사이즈의 집들 이렇게 좀 소개 영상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도 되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아, 그 모델하우스를 잘 돼 있는 모델하우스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되게 깐깐하게 굴어. 못 찍게 하고. 그래갖고 일단 공사하는 뭐 현장 이렇게 찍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실내가 이렇게 큽니다. 크고 가격은 어마어마하다는 거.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